주말 알바 한다고?
여기 주말 알바가.
음.
일을 안 한대.
근데 이지 출발한 거 아니었나?
응?
<clears throat> 출발한 거 아니었나?
출발. 아니, 너희 먼저 돌리고 있으라 했는데.
아, 그런 말이었어? 아,
어어. 출발해도 약간 늦어서 어차피 해봤자 십 분 정도 걸리니.
아, 십 분이면 세 판 하지.
<laughs> 젖었네.
삼 분의 핵 하나씩 깬다.
아이, 젖었다.
말텔 레벨 천육백인데?
미친.
야 그래, 천육백 대 되는 애들은 저거 아이콘 전부 다 저걸로 하더라. 저 크로미, 마스터 크로미 조상아.
왜 마스터 크롬이지?
몰라. 그래서 다들 저거를 하니까 세 보여. 근데 우리 한조도 저 조상하네?
보인다.
약해 보여.
약해 보인다.
한조라서.
어.
오버워치 한조가 너무 깊게 만들어서.
음. 이거 그냥 말티엘이, 말티엘이랑 겐지 돌진하면 끝나는데?
어, 맞네. <clears throat>
돌진하다가 실바나스가 정신지배로 켈타스 데리고 오고 끝난다 이제.
이제 우- 심지어 우서야.
음.
우서의 장점은 힐러부터 자를 수 없다는 거죠.
음.
몰라, 이번 판은 그냥 <clears throat> 그럴 판이.
왜 메디브를 추궁해?
왜 꼰대야.
십은 됨? 이지라고 이제. <laughs> 니는 십은 되냐? 아야야야야야.
오,
일단은 후퇴해야겠.
실버 어디 갔냐? 어, 여기 왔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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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아, 없어.
Thank you. 아, 너무 잘 봐줬다.
내가 동맹은 잘 선택한 것 같.
온라인을 이분이 있으세요?
야, 나 더워서 집중이 안 된다, 야. 아니? 이걸 피하시네?
나 점멸 좀 모을게.
응. 삼 타는 쳐야지.
끄었어, 에어노?
응, 다, 다 껐지? 나 사 초, 이 초, 일 초.
나 샘 먹을게.
장재봉 이십오 초에.
부상을 당해 치유의 샘으로
오케이. 이십오 초. 십오, 십, 이십오 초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.
말테일 올라온다.
잠깐 나가 있어.
오, 메디브.
오! 나 뺄게.
어,
어, 뭐야. 직원분 오셨네.
어, 직원, 직원 불렀다.
아, 직원분 너무 만족도 일인데.
오늘 그 <laughs> 만족도 일 위 지금.
미리 입금하겠습니다. 말테일 그렇게 오고 싶어 하던 탑으로 오셨네.
겐지는 뒤졌고.
아, 너 인류형 말티엘이구나. 티디엘을, 아, 뭐고, 트레이서를 무시하고 미니언 파밍하는 친구들이 인류형인데.
어? 어? 나 만화가 없어. 집 가야.
음, 그러네. 어, 난 안 가도 되겠다.
나 이번 판 공성 피해 영으로 끝내야지.
<laughs>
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. 공성 피해 영하면. 와, 근데 웃어 디 힐량이 장난 아니네. 와, 진짜.
시간 다 됐어.
아, 오셨네.
아, 저거 죽었다.
어, 스무 개.
스무 개인데 이거.
오.
겐지 덕분에 챙겼다.
<laughs> 야, 너희, 너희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겐지가 그 앞에.
이러면서.
제가 튕기기를 너무 안 쓰는데.
음.
짜증나게. 아! 아, 미니언 때렸다. 아.
삼백이십.
아. 아.
히히히히. 카라짐이 달라붙으니까 바로 튕기기를 쓰네. 역시 다다니트를 무서워하는. 도도도도도도도.
시간 다 됐어.
<laughs>
네네. 끝내준다.
사이즈 열 개?
응.
실바 보실?
가자.
간다, 튄다.
어서 오세요.
대단한 솜씨야.
어? 한 번 더 되네.
나갈게.
좋아.
미드 보나?
몰라?
튕기게 빠졌고. 천보. 말티엘 최후의 의식인데? 침묵, 용검.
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? 너 잠깐 나가 있어.
리밍 잡을까?
그래야 되고.
말티엘 볼래?
그래야 되고.
아니다.
아, 아주 좋습니다.
스물네 개 날렸고요.
흠잡을 데 없는 솜씨야.
내가 열다섯 개짜리구나.
응.
라자.
입금 하시라. 하시라 우동무.
<laughs> 입금하시라요.
아이고 아까워라.
저게 저렇게.
천보가 쿨이었을까? 쿨, 어, 아, 있었네. 어, 근데 이런 식으로 빠지면 나야 좋지. 어, 밑으로 실바 빠지지 않았나?
내가 동맹은 잘 선택한 것 같.
어, 실바도 빠졌다.
실바 일로 갔는데?
훨씬 낫네.
여기 있네.
딱 붙였어.
피해가 오졌죠?
나이스죠? 한편 없고.
그래, 시공.
아, 마나 아낄래.
각개격파.
나이스.
<laughs> 미디브 잘하네 이제.
내 거미 시종들이 쓰러졌다. 보석을 모으거라.
아, 이건 이 폭이 없다 이번에는.
야, 이, 아이고 겐지네. <clears throat> 누구한테 피를 줘야 되지?
딱 붙였어.
야, 이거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
이게 한 존재 캐릭터.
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.
정말.
한타 열렸다.
보니까 이해하고 제가 팔
아이고.
침묵 조심.
힘 빠졌어.
아, 빠졌어?
어, 빠졌어.
잠깐만, 이거 질풍참 각인데?
메롱.
아, 타이밍 열심히 봤다. 풀 때까지 기다렸다. 요새 튕기기 보는 감이 좀 좋아졌어.
빼자.
날려버렸어.
아이고.
시간이 없어.
입금하러 온다 힐 줄게. 어, 이런. 오, 힐을 이렇게.
딱 붙였어.
아하, 안돼.
<laughs> 보석 에반데?
아씨.
위험하다. 와. 미친. <laughs> 됐다 불쌍해. 와. 야, 천보랑 튕기기랑 같이 쓰면은 공격이 안 되는구나 저거. 튕기기를 하는 의미가 없네.
와, 나한테 사형 선고 박았네.
어.
쟤 궁 저거 찍었구나.
어, 쟤 저거 찍었어. 회오리 찍었으면 우리 이거 됐다 힘들었을 건데.
어.
아이고.
야, 임마. 야, 이 미친 새끼야.
물론이지.
아이, 씨발, 웃어 새끼 한 번도 안 뒤졌네. 죽여야겠다.
음, 와, 잘 넣네.
웃어, 진짜, 웃어가 존나 잘하고 있다.
잘 살아남네.
음.
어, 이거 먹고 있네?
역행 있나?
다시 가볼까?
오!
어, 웃어 죽였고.
특성을 선택해.
넌 뒤졌다, 창렬아.
아,
당연한 결.
아싸, 웃어 죽였다. 한 번 죽였다, 웃어.
나이스.
학살의 시작. 시간이 없어.
제가 그냥 위로 갔으면 핵각인데.
음. 나 아래로 가길래 생각 안 나와서 뺐다.
아,
경험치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.
운명이 우리에게 미소 짓.
에반데? 빼자.
나의 재단이 보석을 기다린다. 보석을 그 힘을 가져와라.
약속대로 해줘. 내 마법은 너희의 것이다.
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.
조졌어, 님 이제.
나의 거미 시종들, 적들을 죽음의 거미줄로 휘감을 것이다.
어, 침묵이야.
어, 나도 나도 나도!
<laughs> 오. 오. 김 모아서 쏴라. 발사, 발사. 투석기 일한다.
와, 뭐야?
와, 겁나 일한다. <laughs>
와, 존나 무섭다. 뭐야 이게? 아싸.
야, 이거 켈테스가 바뀌었는데? 아, 아, 켈테스 잘했어, 잘했어.
아, 아싸, 우서한테 힐량 뺏었다. 개꿀. 우서 기분 존나 더럽겠다.
이거 이 판이 원래 말티엘하고 겐지가 그 팀의 메인이었는데 얘네들이 나란히 십 데스 했네.
음, 음. 둘 다 병신짓 했어.
<laughs> 어. 자.
야, 임마.